구독해주세요. 빵빵.
충성! 육군병장 윤대리 인사 오지고 지리기 한번 박아봅니다. 충성 충성. 자, 금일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오일, 예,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두 시 오십삼 분. 어, 집에서 어, 편히 쭉 쉬었습니다. 진짜로. 예, 조금 늦게 일어나서 어, 몇 개 콜을 좀 놓쳤더니 시간이 이렇게 흘렀네요. 자, 첫 번째 콜로 음, 일단 이동읍 천리, 네, 위치 좋은 곳으로 들어갑니다. 어, 탁송이고요. 자, 그 상동 디와이 카랜드까지는 시간이 한 삼십 분, 네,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요거 버스 타고 얼른 이동해서 어, 빨리 첫 콜 인수, 어, 임무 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 진짜 춥네요. 어, 오늘 완전 두껍게 입고 나왔어요. 자, 목만 따뜻하더라도 어, 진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우리 대리기사 선후배님들 이 워머 꼭 하나씩 어, 장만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핫팩도 잘 챙기고 어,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영상에 노래 영상 올렸는데 어떻게 잘들 들으셨습니까? <laughs> 자, 오늘도 파이팅하는 어, 윤대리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깁시다, 버팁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동읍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네 시 오십이 분이고요. 저는 이동읍 천리에 잘 도착했습니다. 어, 일단은 여기 뭐, 어, 뭐랄까, 어, 읍내, 읍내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그래도 뭐 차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도 뭐 삐까번쩍한 것들이 좀 있으니까 이쪽에서 좀 대기를 좀 해보고, 어, 어떻게 할지, 어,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터미널도 뭐 전, 뭐 저기 뭐지, 버스를 타고 가면 금방 가고요. 어, 뭐 나쁘지 않은 곳에 착지를 한 것 같으니까 좀, 어, 기다려 보겠습니다. 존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아유, 화장실이 급해서 일단 화장실 한번 갔다가, 어, 장소 이동되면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네, 어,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어, 여섯 시 삼십사 분. 와, 오늘 진짜 춥네요. 자, 우리 단톡방 형님 덕택에, 예, 차 타고 편하게 여기, 어, 출발지까지 왔습니다. 야, 시간 진짜 많이 헤맸죠? 어, 중간중간에 콜이 있었는데 너무나 단가가 안 좋아서 안 잡았었는데, 예, 단톡방 형님이랑 커피 한 잔 마시고 있다가 요거 그냥, 어, 동천동 삼만 오천 원짜리 잡았습니다. 요거 택시 타고 왔다고 하고 사만 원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천동 가서 영상 이어갑니다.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어, 일곱 시 이십육 분이고요. 저는 동천동에 잘 도착을 하였습니다. 야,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어, 진짜 그 인생 선배로서, 어, 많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신 분이었고요.
어, 와이프한테 잘하라는 말, 예, 어, 역시 예, 맞습니다. 와이프한테 잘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짜잔, 네, 사만 원 받았습니다. 아, 역시 음. <laughs> 예상을 하면 그렇게 되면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 자, 일단은 저는 이쪽에서 이제, 어, 고기리 방향, 예, 예, 고기리 그 입구 그쪽으로 일단 이동한 다음에 또 콜, 좋은 콜 나오면 바로 잡고, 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치는 잘 떨어진 것 같고요. 어, 뭐 판교나 정자, 뭐 삥콜이라도 괜찮은 가격에 뜨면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콜 잡고 올게요. 잠시만요. 오, 이매동 그냥 빠지네. 어우, 추워. 어우, 핫팩 핫팩. 자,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일곱 시 삼십오 분. 네, 화성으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서구동 계속 이만 오천 원 올라왔었는데 삼만 원 되자마자 바로 잡았고요. 요거 카카오 추천 거보다 더 높은 금액입니다. 자, 일단, 어, 동탄 여기가 북광장 남광장 아마 근처일 거예요. 그러니까 막 완전 근처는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은 착지, 어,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서구동 가서 다시 영상 이어갑니다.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여덟 시 십일 분이고요. 저는, 어, 화성시 서구동에 잘 도착했습니다. 자, 쭉 좀만 걸어가면 이제 라마다, 어, 동탄, 예, 호텔이 있는 쪽이고요. 이쪽으로 걸어가면서 콜을 한번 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어, 인덕원이나 평촌 쪽으로 한번 빠지고 싶어요. 어, 아니면은 아싸리 그냥 성동구, 그 다음에 강남, 잠실 이런 쪽으로 좋은, 어, 금액 나오면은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삥콜로 혹시 망포동 근처 나오면 요거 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망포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어, 한번 노려볼게요. 자, 어, 그리고 요번 손님은 저 배려해서 하이패스 없는데 그냥 통과하라고, 내가 나중에 낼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해서, 어, 아주 좋았습니다. 오늘 참 좋은 손님들만 만나서 기분 좋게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콜 잡고 다시 올게요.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여덟 시 사십오 분. 저는 삥콜 하나 요거 잡았고요. 반송동으로, 어, 가는 거 잡았습니다. 어, 십 분 운행이 만 구천 원이면 뭐 꿀이죠. 뭐, 아, 왔던 길 다시 돌아가야 돼요. 자, 일단 빨리 가서 콜파티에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와, 입김 장난 아니에요, 입김. 자, 갑니다. 네, 윤대리입니다. 어우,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현재 시각 아홉 시 사 분. 네, 어, 잘 도착했고요. 능동에, 어, 여기 반석동에 잘 도착했습니다. 반송동에. 자, 어, 동탄 라마다 쪽으로 가서, 어, 좋은 콜 한번 또 빠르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콜 한번 잡아볼게요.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아홉 시 삼십 분이고요. 어, 망포동 갑니다. 망포동. 와, 여기 뭐 제가 원하는 방향이라든지 아니면은 단가가 좋다라든지 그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 예, 남광장에 아무것도 없어서, 그리고 지금 굉장히 조용해졌습니다. 일단 제가 좋아하는, 어, 망포 가서 한번, 어, 자, 열심히 또 좋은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망포동으로 갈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어, 아홉 시 오십오 분이고요. 저는 어, 망포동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이제 어, 버스를 타도 되지만 여기서 좀 걸어가면서 콜을 쪼아가면서 어, 이제 복귀 콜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콜파티 끝났네요. 카카오 지금 반경 십 킬로미터에 아무것도 없고요. 어, 프로그램은 아직 안 켜봤는데 일단 빨리 켜서 어, 좋은 콜 있으면 음, 저번처럼 택시를 어, 타고서라도 좋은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날씨 진짜 춥네요. 정말 추워요. 와, 자, 좋은 콜 잡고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열 시 사십삼 분이고요. 저는 망포역, 어, 여기 지하철역 근처에 우리은행, 어, 은행 안에서 어, 추위를 피해서 여기 있습니다. 야, 콜이 없어요. 콜이. 지금 전남 여수 이십 몇만 원에 뜬 거, 어, 그거 하나, 어, 보고, 아, 제대로 된 콜이 지금 올라오지 않고 있는데, 이쪽에서 뭐 일단은 어찌됐건 밖에는 너무 추우니까 여기서 한번 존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은 콜 잡아야 되는데 지금 수도권 총콜수가 삼백 대, 어, 이하입니다. 이하. 예, 이백 대죠. 이백구십 몇 콜인데, 자, 카카오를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기사님들 진짜 많이 계시네요. 진짜 와, 대단하십니다. 야, 밖에 이렇게 추운데, 어, 밖에 계신 분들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어찌됐건, 음, 아직 살아 있습니다, 저. <laughs> 자, 좋은 콜 잡고 올게요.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열 시 사십칠 분. 어, 저는 여기 수내동 나가는 거 콜 잡았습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서 일단 빠르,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파트 콜이니까 전화드려서 제가 전화드리면 나오라고 말씀드려야 되겠어요. 어, 요거 추천가입니다. 추천가. 네, 수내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살았다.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삼십이 분 됐고요. 어, 저는, 어, 여기 수내동, 네, 분당구 수내동에 잘 도착했습니다. 야, 여기가 되게 단지가, 어, 되게 커서 백사십 동 방면 찾느라 어우, 한참 헤맸네요. 그래도 한 삼 분, 오 분 정도 헤맸었는데 그래도 잘 주차까지 마무리 잘 해드리고, 어, 분, 분당까지 잘 나왔습니다. 자, 성남은 부천, 인천 콜이 뜬금포로 좀 뜹니다. 예, 저번처럼, 어, 또 좋은 콜 한번 잡아 볼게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예. 영상 좀 이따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사십칠 분. 어, 저는 수내역 쪽으로 가는 길, 어, 길에 이거 운중동 가는 거, 예, 잡았습니다. 자, 제가 아는 선배님께서 판교는 뭐다? 사랑이다. 요거를 항상 외치셔서 요거 그냥 잡았습니다. 요거 얼른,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판교 운중동, 예, 그쪽에서 이제 복귀골 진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잠시만요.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열두 시 이십육 분. 이게 법인콜이라서 대기 걸렸어요. 대기. 와, 차도 뭔지 아십니까? 제가 사진, 사진 띄워 놓을게요. 와, 진짜 미쳐버리겠습니다. 이제 이거 빼지는 못하고 일단 전방에 전화해서 대기 걸렸다고 일단은, 예, 선수는 쳐놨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도 뭐 밖에서 기다린 게 아니라 이제 차 안에서 히터 틀어놓고 기다리고 있어서 다행이긴 한데, 아, 저는 이거, 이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빨리 복귀콜을 잡아야 되는데 큰일입니다. 큰일. 아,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일단은, 어, 운중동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한 시 사 분이고요. 와, 진짜 제가 이 콜을 열한 시 사십육 분에 잡았는데 수내동에서 운중동 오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여러분. 아, 진짜 미친 줄 알았습니다. 자, 요 이만 원짜리 콜은, 예, 한 시간 대기하고 삼만 오천 원짜리로 변동이 됐고요. 어, 아, 뭐 그나마 뭐 다행이라고 생각해야죠. 뭐, 예, 콜은 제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 야, 혹시나 복귀 콜 뜨면 진짜 짜증날 것 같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뭐 콜은 절대 없고, 일단은 뭐, 어, 요 앵도 있는 쪽으로 한번 나가봐서, 어, 뭐 강남으로 택시를 하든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키로수는 오 킬로미터 운전했어요. 딱 정확하게 오 킬로미터. 그리고 십 분 걸렸고요. 대기 뭐 한 시간 정도 한 것 같고요. 아, 참. 그리고 차도 너무 좋은 거라, 아, 뭐 속력도 못 내겠고 진짜 그랬습니다. 아이고, 어찌됐건 잘 끝냈고요. 어, 혹시나, 어, 콜 잡으면, 어, 다시 영상 이어가고, 뭐 장소가 이동되더라도 영상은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한 시 십오 분. 와, 우리 단톡방에 지금 이 백현동에 이 인 일 조 하시는 우리 형님들 계셔가지고, 와, 여기 지금 데리러 와주신데, 와, 따뜻하게 좀 있겠습니다. 야, 방금 여기 부산 떴는데, 와, 차마 못 누르겠네요. 야, 우리 와이프만 아니었으면 진짜 딱 눌렀는데 진짜 부산 <laughs> 이십칠만 얼마지? 하여튼 사진 첨부해 놓을게요. 자, 저는, 어, 우리 여기 단, 단톡방 선배님 차 안에서 몸 좀 따숩게, 어, 녹이고, 어, 콜 잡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두 시 반이고요. 어, 저는 그 운중동에서 우리, 어, 톡방 그 이 인 일 조 하시는 선배님들께서, 어, 강남, 예, 논현에 조금 있어 봤어요. 두 시까지. 근데, 어, 뭐 복귀콜을 나오지가 않아서, 와, 수원이랑 뭐 어디 어디는 막 엄청나게 단가 좋게 많이 떴었는데 뭐 잡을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서 그냥 다 놓아줬고요. 지금 여기 오목교까지, 어, 태워다 주셔가지고, 어, 저는 복귀를, 어, 이제 버스 칠백 번 버스가 아직 다닙니다. 그래서 그거를 타고 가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왜 제가, 어, 왜 영상을 찍는데 기분이 이렇게 안 나지 했더니, 제가, 어, 따로 아까, 어, 그 뭐 어디였지?
그 산운마을 칠 단지 가는 거, 그 저기 대기했었던 거, 한 시간 대기했던 거, 그걸 현금으로 따로 또 이만 원을 주셨어요. 그리고 대기비까지 해서 어, 카드 결제니까 삼만 오천 원. 그러니까 토탈 그 이만 원짜리 콜이 한 시간 대기하고 오만 오천 원짜리 콜이 됐습니다. 그 오, 처음에는 사진 제가 띄워놓을 건데 오만 원짜리를 딱 하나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와 기분 좋다 이렇게 했는데 만 원짜리 세 개 달라고 <laughs> 이렇게 하셔가지고 <laughs> 아, 대표였는데 되게 큰 회사의 대표님이셨거든요. 그래서 오만 원짜리 주나보다 했는데 아, 만 원짜리 세 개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찌됐건 그래도 네, 뭐 오만 오천 원에 온 거니까 굉장히 잘한 거죠. 자, 저는 요 버스 정류장 쪽으로 가서 어, 칠백 번 버스를 타고 부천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자, 부천 가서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 잠시만요. 네, 엔델입니다. 어우, 버스 오려면 아직 멀었네요. 한 십 분 정도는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히, 예, 버스가 살아 있어서, 어, 버스를 타고 이제 근처까지, 어, 부천 근처까지 가는 다음에 바로 이제 택시를 타고 복귀할 예정입니다. 오늘 토탈 콜수는 제가, 어, 일곱 콜인가 탔을 거예요. 일곱 콜인가 여덟 콜인가 일곱 콜인가 이렇게 탔을 건데, 이거는 잘 정리해서 제가 글로 남길 거고요. 매출도 정리해서 잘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한 세 시쯤 나왔는데 마지막에 그 한 시간 대기 때문에, 어, 오늘 퇴근이 좀 늦어졌네요. 그래도 오늘 만족스러운 매출을 올렸고요. 어, 오늘 진짜 날씨 춥더라고요. 예, 진짜, 어, 우리 대리기사 선후배님들 감기 안 걸리시게 정말 조심히 하시고요. 월동 준비 정말 잘 하셔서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어, 저는 이제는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도, 어, 파이팅 넘치게 열심히 하는 윤대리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겠습니다. 자, 이깁시다. 버팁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안녕히 주무십시오. 충성! 충성! 충성!